안녕하세요. 강사 한은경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이름표 섬마을 선생님이라는 노래로 건강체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본 운동에 앞서 자존감 박수와 건강 박수를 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 박수 준비! 야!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칭찬하는 내가 좋다. 감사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아자, 아자, 좋다. 어부바 노래에 맞춰 건강박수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부바 부레 부레바 내 사랑 내 어부바 어부바 부레 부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연 5살 애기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어요. 안 되냐고 어부바 되냐고 부탁하는 뜻으로 해요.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러운 닭살도 들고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어부바 부레 부레바 내 사랑 내 어부바 어부바 부레 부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어부바 부레 부레바 내 사랑 내 어부바 어부바 부레 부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연 7살 바로 맞어요. 이상하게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끊임없이 장난쳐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툭하면 떼쓰는 해도 얼레도 와도 달라고 와도 철이 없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은 풀고 못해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자요. 어부바 부레 부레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레 부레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자, 그럼 사랑의 이름표 노래로 건강체조를 시작해 볼게요. 주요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방향은 상관이 없고요. 크게 맷돌 돌리듯이 체중을 이동하셔서 손으로 맷돌 돌리듯이 둥글게 둥글게 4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리시고 두 손으로 가슴을 쳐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까 돌리신 방향 반대에서 또 하나, 둘, 셋, 네 번 돌리시고 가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 쥐신 뒤에 오른손부터 머리 위로 쭉, 둘, 셋, 넷, 옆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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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한 번 더 위로 네 번, 옆으로 네 번 하신 뒤에 손바닥 쫙 펴셔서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 하시는데 어깨를 터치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노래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돌려주세요. 하나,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 확실하게 붙잡아.
가슴, 반대로 가슴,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위로, 둘, 셋, 옆으로.
놓치면 가지런지 사랑 아픔인 거야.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손바닥 펴서 어깨 터치하시는 느낌으로 팔꿈치 접었다 폈다 해주세요.
이름표를 붙여줘.
준비하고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가슴 반대로 흐쌰, 둘, 셋, 넷.
확실하게 붙잡아.
주먹 쥐고 위로 위로 옆으로
놓치고 후회하는 어리석음은 쓰라린 눈물인 거야.
위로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옆으로. 손바닥 펴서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준비. 아직 아니에요. 돌려주세요. 하나, 둘, 가슴
내 가슴에 이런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
반대로 가슴
확실하게 붙잡아.
머리 위로
놓치면 깨어지는
셋, 옆으로
사랑은 아픔인 거야.
위로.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손바닥 펴서 어깨 터치하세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자, 이번엔 설명 없이 노래 따라 부르시면서 한 번 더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고 후회하는 어리석음은 쓰라린 눈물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 놓치면 깨어지는 유리알 같은 사랑은 아픔인 거야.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더 이상 남남일 수 없잖아. 너만 사랑하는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
자, 다음은 섬마을 선생님 노래에 맞춰 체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동작 알려드릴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신 뒤에 교차, 위, 아래로 손을 뻗어서 교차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번 하신 뒤에 무릎 네 번, 박수 네 번. 하나, 둘, 셋, 넷, 무릎 네 번, 박수 네 번. 그 다음 어깨, 양 어깨를 뒤로 돌려주시고 뒤에 네 번, 앞으로 네 번 돌려주시는 걸 반복하실게요. 다음 마지막 동작은 주먹을 쥐고 팔꿈치를 폈다 접었다 하시는 동작이에요. 자, 노래 따라 부르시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앞으로 나란히 교차.
해당
무릎 4번, 박수 4번,
섬마을
무릎 4번, 박수 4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양쪽 어깨 뒤로
19살 선생씨가
셋, 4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살아나온 이름이 총각 선생
주먹 쥐고 팔꿈치 접었다 폈다 하실게요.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박수. 팔 앞으로 하셔서 교차할게요. 무릎 4번, 박수 4번.
섬마을에 사랑하는가 총각 선생님
어깨 뒤로 4번 돌릴게요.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이름을 발레보는 총각 선생님
앞으로 4번. 주먹 쥐고 팔꿈치 접었다 폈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박수. 자, 이번엔 설명 없이 노래 크게 부르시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단파 피고 지는 섬마을에 절세 따라 자라온 총각 선생님, 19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섬마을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따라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섬마을랑 가지를 마오 떠나질 마오.
마무리 스트레칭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는 잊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는 잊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